어머니께 다 이렇게 모여 계신 어디 가시려고 모이신 거예요?
예, 예. 버스는 요 왔어. 이제 요 9시 25분 차로 가야 돼.
아, 그럼 여기가 버스 정류장이에요?
예, 예.
어머니가 생각하는 잘생긴 가수는 누가 있을까요?
잘생긴 가수는 많아요. 많은데 나는 원래 첫 번에 할 적에 장민호가 우리 아들을 닮아가지고 내가 장민호를 좋아했어.
장민호 어디가 이렇게 매력일까요?
이렇게 애교도스럽고 키 크고 잘생겼고 미남이잖아.
아, 노래는?
노래 잘해요.
남자는 말합니다.
남자는 마음이라고 또 있어. 뜨는 정동진 바다 이 노래 있잖아.
내 이름 아시죠?
어떤 거요?
해 뜨는 정동진 바다 이래. 그 노래가 뭔 노래?
7번 국도?
아, 맞아. 7번 국도.
아, 7번 국도.
아, 장민호 잘생긴 거 말고 또 매력이 뭐가 있을까요?
인간성이 좋아가지고 같은 미스터 트롯 나온 사람들한테 잘 하대요. 막 이렇게 인정스럽게 베푸는 게 많잖아요. 앞으로 뭐 이렇게 노래 나오는 노래마다 히트 잘 되고 인기 많게 실이 돈 잘 벌고 또 그 마음 그대로 변치 돈을 벌어도 변치 말고.
인터넷.